와, 이건 드디어 삼천 개 채웠다. 이거 두 개만 채우면 되네. 그러네. 이거 막판이네. 다섯 판 못 채우네. 삼십구 일 남았네. 아니요, 테서 복사 횟수 초기화 됐어요. 저도 그거 다 썼. 마우스 좋았죠? 이거 한 대, 두 대, 세 대. 초슬 먹었다고요, 방금? 어, 뭐야? 먹었다. 우리 초월 먹었는데? 초슬 먹었네? <laughs> 잠깐만. 와, 뭐야, 초슬 먹었어. 와, 대박. 이거 내가 사야겠다. 어, 대박이다. 잠깐만, 이거 녹화하고 있었나? 아, 녹화 못했어. 아, 올렸어야 되는데. 초슬 먹었네요, 여러분. 와, 오정현님 감사합니다. 저희 이거 까딱했다가는 정누님한테 먹튀 당할 뻔했거든요. 와. 아, 높스? 오케이. 와, 삼백십팔이거든요? 제발. 와, 이겼어! 아, 감사합니다, 왕형님. 잠깐만, 쟁 떴는데? 아, 다 망했지만 괜찮아. 초세를 먹었으니까. 대기 순위가 오십육이지만 괜찮아요. 오십육, 오십육이지만 초세를 먹었으니까 괜찮아. 일단은 저 오억 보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